그 제일 처음에 후쿠오카에 갔다가 알게 된 데인데 북오프라고, 이게 후쿠오카에서 중고 책, 서적, 뭐 피규어 이런 거 파는데 그런 데를 방문했었는데, 이번에 오사카에서도 북오프 매장이 있어서 여기 가서 뭐 일단 한국 대표 아이돌 가수 신화, 뭐 엑스재팬 옛날에 히데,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원, 그런 올드 소프트 뭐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기도 하고, 여기서 돈 될 만한 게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또 해보고, 이걸 또 한국에서 뭐 대판다든지 뭐 이런 것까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았고, 여기는 오사카 그 린큐타운 그 아울렛 가는 길에 있는 그 관람차인데 뭐 볼만했어요. 그리고 이건 일본 국가대표 축구팀 유니폼인데, 어렸을 적에 그런 뭐 일본 축구 선수들, 뭐 일본 뭐 다카타나 뭐 미우라 뭐 이런 시절에 비해서 지금 뭐 일본 축구 선수들도 뭐 한국에 비해서 형편없고 뭐 별 볼일 없지만, 그래서 유니폼이 싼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팔고 있고, 이 신발들도 할인율이 굉장히 많고, 여기서 이제 보면 저런 아디다스 뭐 이런 것도 지-, 뭐 지네끼리 뭐 한정판인 것 같은데 뭐 이렇고, 저 한문 저 일본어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 뭐 이런 것도 팔고 있고, 뭐 나이키도 뭐 조단 뭐 이런 애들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에 사서 뭐 한국에서 뭐 한국에 어디 파주 아울렛이나 뭐 이런 데 가서 뭐 신는 것보다 뭐 어쨌든 그 일본 갔는데 기념품으로 뭐 하나쯤은 사도 괜찮지 않을까? 딱 요 정도. 그 에어맥스 구십칠 이런 것처럼 아 좀 싼데 딱 이 정도 가격에 있는 데만 형성돼 있는 그런 제품들만 눈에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, 뭐 이렇게 린큐 프리미엄 아울렛 뭐 이렇게 한번 가볼 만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디젤 가죽 잠바, 가죽 자켓, 어, 뭐 이런 거 좋아해서 이런 것도 한번 보고, 갭 이런 또 갭 좀 싸니까 일본에서도 그렇고 뭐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시 그 간사이 국제공항으로 오는 그 리무진 버스 타고 이제 한국으로 이제 돌아오는 길, 그 하도 많이 중국을 방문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주항공 그 멤버십이 좀 높아서 이렇게 우선 탑승해서 제일 먼저. 아무튼 그 일본을 방문했었던 거는 지난 오월 초의 일이고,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서 어떻게 보면은 일본 불매운동이라든지 일본에 대한 뭐 정치적 그리고 또 역사적 뭐 이런 부분에 대한 한국 우리 국민들이 일본에 느끼는 분노 그런 게 격하다는 건 잘 알고 있지만, 어쨌든지 간에 무역을 하러 뭐 동아시아권에서는 어쨌든 한국이 중심이 돼서 일본과 중국 그리고 또 뭐 북한, 뭐 러시아, 뭐 또 미국 그렇게 영원한 우방도 없고 영원한 적도 없겠지만, 그래도 항상 보면 우리나라는 사이에 껴서 좀 어려운 그리고 힘든 그런 시간들을 겪어왔었던 건 사실이고, 이번에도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그리고 또 너무 어떠한 정치적 그리고 역사적 이런 거에 얽매이지 말고 현명하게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